자, 21번은 이렇게 돼 있어. 유리함수가 있는데 fx가 x 플러스 a분의 1 플러스 b 이렇게 만족한대, 맞지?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? 이렇게 되면 무슨 말이야? 이거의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고 y는 b라는 소리잖아, 맞지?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래프를 그리는데 뭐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여기가 b다, 여기가 b고 여기가 마이너스 a다 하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애잖아, 맞지? 응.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구하시오. 가 조건 어떻게 되나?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fx는 어디로 간대? 2로 간대, 맞지? 자, x 무한대로 가. 계속 커지면 그래프 누구 따라가? 얘 따라서 가지, 맞지? 2로 가까이 간대. 그러면 얘가 2가 돼야 되겠네. b는 2가 돼야 되겠어, 맞지? 점근선 따라가잖아, 맞지? 응. 다음 나 조건. X는 1에서 fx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지, 맞지? X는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얘는 여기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곳은 x 점근선이지, 맞지? 그래서 얘가 1이 된다고. 즉 마이너스 a가 1이 돼야 되니까 a는 얼마? A가 마이너스 1 돼야 되네, 맞지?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, b는 2. A 더하기 b 하라 그러니까 1이 답이 되겠네.